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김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쳤습니다. 수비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 수비 중계 플레이 이 루수 잡아놓고 이 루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이 루수 잡았습니다. 삼 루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쳤습니다. 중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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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서 홈으로
한국 야구에서 유일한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호 빅보이 이대호 선수.
쳤습니다. 삼 일 아웃됩니다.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
빠른 볼과 완벽한 제구력을 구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좌익수 참 이 루 스트라이크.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볼, 볼, 볼입니다.
이 투수 여기서 볼넷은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에이, 저런 스윙으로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타격의 달인 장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쳤습니다. 수비수 수비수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쳤습니다.
이변
수비수가 공을 따 오익수 이 루 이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
타격
삼 유간 삼, 삼, 일 루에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쳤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 타석에 김선빈 선수입니다.
앞발이 작은 거인 김선빈 선수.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원아웃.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중견수 중견수 수비수 공을 컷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스윙이 너무 느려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우전 이 루 이 루 유격수 빠르게 홈으로 홈으로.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수비수 슈퍼캐 중계 플레이 이 루수 잡았습니다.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타자가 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세이프됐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이번 타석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여기서 안타. 수비 홈으로. 투아웃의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자 감독이 고심 후에 선
임창용 선수 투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중전 안타. 중간에 스컷. 이 루수 삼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일 루수가 이번 회 쐐기점을 뽑아냈습니다. 쳤습니다. 공은 좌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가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네요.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삼, 이, 아웃, 일 루, 일 루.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야,
쳤습니다. 수비수 여기 중견수, 중견수가 수비수가 빡 일 루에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수가 잡지 못 수비의 중계 플레이. 이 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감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가 잡지 못했. 이 루, 이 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배트에
쳤습니다. 일 루수! 일 루수! 잡았고 쳤습니다. 수비수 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점수차가 더 벌어지네요. 아, 이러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좌익수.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절묘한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 수비의 중계 플레이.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삼진입니다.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야, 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수비가 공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쳤습니다. 수비수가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타격감
쳤습니다. 유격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 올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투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가 공을 공수 교대되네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때렸습니다. 공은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일, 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안 차네요. 수비수 이 루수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오익수 경기 종료됩니다.